출애굽기 22장 1에서 15절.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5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4마리로 갚을지니라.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피 흘린 죄가 없으나 해 돋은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질한 것이 살아 그의 손에 있으면 소나 나귀나 양을 막론하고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자기의 짐승을 놓아 남의 밭에서 먹게 하면 자기 밭에 가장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불이 나서 가시나무에 댕겨 낯가리나 거두지 못한 곡식이나 밭을 태우면 불 놓은 자가 반드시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그 이웃집에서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잡히면 갑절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이 잡히지 아니하면 그 집 주인이 재판장 앞에 가서 자기가 그 이웃의 물품에 손댄 여부의 조사를 받을 것이며 어떤 잃은 물건, 즉 소나 나귀나 양이나 의복이나 또는 다른 잃은 물건에 대하여 어떤 사람이 이르기를 이것이 그것이라 하면 양편이 재판장 앞에 나아갈 것이요. 재판장이 죄 있다고 하는 자가 그 상대편에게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나귀나 소나 양이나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죽거나 상하거나 끌려가도 본 사람이 없으면 두 사람 사이에 맡은 자가 이웃의 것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여호와께 맹세할 것이요. 그 임자는 그대로 믿을 것이며 그 사람은 배상하지 아니하려니와 만일 자기에게서 도둑 맞았으면 그 임자에게 배상할 것이며 만일 찢겼으면 그것을 가져다가 증언할 것이요 그 찢긴 것에 대하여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만일 이웃에게 빌려온 것이 그 임자가 함께 있지 아니할 때에 상하거나 죽으면 반드시 배상하려니와 그 임자가 그것과 함께 있었으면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만일 세 낸 것이면 세로 족하니라.
사랑이 율법을 완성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함께 묵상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이웃의 물건과 소유에 관하여 대하는 법규도 사랑으로 행할 때 율법이 가르치는 선한 이웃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이웃의 물건이나 소유를 탐할 때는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 도둑질을 하는 것입니다. 이는 이기적인 마음에서 남의 것을 탐하는 것이고 우리의 죄성에서 나오는 마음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율법처럼 우리의 행동에 걸맞는 과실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심으로 죄를 범하지 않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이웃을 사랑한다면 남의 것을 탐하지 않으므로 율법의 참된 뜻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만일 내 것이 아닌 다른 사람들의 것을 욕심낸다면 우리는 그에 대한 대가를 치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에서 10절을 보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선을 행하는 것에 더욱 열심을 가하여 이웃을 사랑함으로 성령을 위하여 매일 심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